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순두부가 생각나죠? 순두부찌개 준비했습니다. 순두부는 한 팩이고요. 바지락 한 봉지면 되는데 저는 이미 다 해금을 해서 냉동실에 보관한 거 준비했습니다. 깐새우 한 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끓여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야채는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쑥갓 한 줌, 애호박 5cm, 느타리버섯 반포트, 홍고추 반개, 대파 10cm 준비를 했습니다. 쑥갓은 그대로 넣을 거고요. 애호박은 반을 썰어줘서 다시 또 반달 모양에서 반을 썰어주세요. 도톰하게. 너무 얇으면 애호박이 부서지더라고요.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느타리버섯은 제가 한번 헹굼을 했으니까 이렇게 떼어서 제가 넣겠습니다. 대파는 동글동글 썰어주세요. 위에다 고명으로 얹을 거거든요. 청양고추 하나 넣으시면 좋은데 저희는 매운 거 못 먹으니까 홍고추 반 개만 송송 썰어서 넣어주세요. 순두부는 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한 2cm 두께로 이렇게 동글동글 잘라주세요. 반 갈라서 이렇게 쭉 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잘 썰어집니다. 순두부국 육수를 내주는데요. 멸치 이렇게 한 줌 넣어주세요. 다시마 두 쪽 들어갑니다. 물 500ml 부어주세요. 제가 뚝배기에 직접 이렇게 끓일 건데요. 멸치와 다시마 육수가 팔팔 끓으면 체망으로 건져주세요. 미리 육수를 내놓고 육수 부어주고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제일 도톰한 애호박을 넣어주세요. 애호박이 반 정도 투명하게 익어지면 그때 다른 재료 넣으시면 됩니다. 애호박 먼저 반 정도 익힘을 해주세요. 바지락이 냉동실에서 나왔지만 제가 찬물에 한번 헹굼을 했거든요. 다음에 바지락 넣어주세요. 새우도 같이 넣어줍니다. 위에 뜨는 거품은 조금만 건져주세요. 이렇게 바지락에 입이 벌어지면 순두부를 함께 동그랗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맵지 않게 맑은 순두부국 끓입니다. 순두부국 하면 막 매워서 아이들은 잘 못 먹잖아요. 맵지 않게 제가 이렇게 끓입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해물 순두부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팔 끓을 때 새우젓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거품은 이렇게 건져주세요. 소금 한 큰술로 간맞춤을 해줍니다. 한쪽에 느타리버섯 넣어주세요. 좀 불을 좀 줄여주세요. 바글바글 끓으니까.
대파도 올려줍니다. 홍고추는 몇 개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국물이 해물 냄새도 나면서 시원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불을 꺼주세요. 쑥갓 이렇게 올려서 상차림 하시면 됩니다. 맵지 않은 순두부찌개, 제가 불을 껐는데도 뚝배기라서 뽀글뽀글뽀글 끓거든요. 이렇게 해서 상차림을 하시면 됩니다. 쑥갓이나 다른 청경채를 위에 올려주고 상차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세팅은 하지는 않고 이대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겨울에 아침에 해장으로도 국이 없을 때 이렇게 순두부찌개, 맑은 순두부찌개 이렇게 끓이시면 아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바지락과 새우를 넣어서 이렇게 국물 시원하게 겨울에 순두부찌개, 맑은 순두부찌개 한번 끓여보세요. 제가 뜨거워서 국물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시원해요. 너무 시원합니다.